정부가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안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전남의 의대가 신설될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전남의 열악한 의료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선 의대 신설이 절실하지만 상황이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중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는 전라남도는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1.7명에 불과합니다. OECD 국가 평균인 3.7명은 물론 전국 평균인 2.5명에도 크게 못 미칩니다. 중증 응급환자 전원율도 전국 평균인 4.7%의 2배가 넘는 9.7%로 응급환자가 병원을 전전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열악한 의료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 전라남도와 지역 정치권은 30년 전부터 의대 신설을 추진해왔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여러 차례 의사 정원 증원과 더불어서 전남권 의대 신설을 함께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그 약속을 지키기를 기대하고 있고 마지막까지 호소하고 있습니다.
현재 의대 정원 확대 방안은 크게 세 가지로 의약 분업 당시 줄었던 정원을 원상 복구하는 351명 확대안, 지방 국립대 의대 정원을 늘리는 521명 증원안, 가장 급진적인 1000명 이상 증원안 등입니다. 세 개 안 모두 현재 의대가 있는 대학의 정원을 늘리는 방안들로 지역 의대 신설 방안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야당인 민주당은 의대 정원 확대와 함께 지역 의대 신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이지만 받아들여질지는 의문입니다.
공공의대 설립 및 의대 없는 지역의 의대 신설과 지역의사제에 기반한 의대 정원 확대 방안을 확정하여 꾸준히 추진해 왔으나 의료계의 집단 반발로 무산된 채 정책 추진을 유보해 왔다.
30년 숙원 사업인 전남 의대 신설이 의대 정원 확대 논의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고배를 마실 것이란 불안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